요즘 많은 샤브샤브집 중 저는 여기만 갑니다. 샤브샤브의 근본 같은 곳인데 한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는 요 국물이 진짜 사람 미치게 하더라니깐요. 심지어 이 모든 걸 단돈 만원대로 먹을 수 있는 곳인데 행궁동 비밀의 통로를 지나 탁 트인 화성행궁 뷰가 보이는 샤브온당이에요. 혼밥할 수 있는 좌석부터 단체석, 창가석 등 다양하고 1인 냄비여서 친구, 가족, 애인과 싸울 필요 없이 먹고 싶은 재료만 마음껏 먹을 수 있어요. 특히 제 최애 메뉴는 스페셜 마라당샤브인데 삼겹, 목심 고기부터 야채와 버섯, 유부, 넓적당면, 분모자, 피시볼 등 사장님이 이 중 너 취향은 있겠지라는 듯이 쌓아주시고요. 심지어 소스조차 4가지나 주십니다. 얼얼 중독성 있는 국물이 싹 스며든 재료를 소스에 푹 찍어 먹으면 이래서 내가 마라를 못 끊지 싶더라니까요. 특히 온당샤브는 샤브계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묘하게 계속 손이 가는 게 폭풍 흡입되는 맛이고 여기에 시원달달한 에이드는 종류도 다양해서 취향껏 골라 먹을 수 있어요. 남은 국물에 칼국수면도 바글바글 끓이면 녹진 칼칼한 국물에 쫄깃한 면궁합이 미쳤습니다. 여기에 K디저트 계란죽까지 만들어 먹으면 완벽합니다. 샤브샤브 안 좋아하던 친구도 인정한 찐맛집이니까 당장 가보자고요.